안녕하십니까. 윤진표교수의 아세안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2017년도에 출범한 문재인 정부가 대표적으로 추진을 하고 있는 신남방 정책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2017년도에 시작된 문재인 정부가 이전 정부들과 달리 가장 크게 외교적으로다가 하나의 이니셔티브를 제공을 한 것이 신남방 정책이라고 하는 것을 전면에 내세운 것이죠. 그동안에 우리 대한민국의 외교라고 하는 것은 한반도와 주변 4강, 소위 4강 외교라고 하는 것에 좀 매몰이 되어 있었고, 또 그것에 의해서 한국 외교가 주로 구조적인 환경을 받고 있었던 게 사실입니다. 그런데 문재인 정부가 들어와서 그 이전 정부와 굉장히 좀 특이하게 차별적인 정책으로 내건 것이 이런 4강 외교에 준하는 급의 plus one이죠. 이게 바로 신남방 지역을 우리나라 외교의 중심 무대로 끌어들여서 5강 수준의 위치하는 정도의 외교로서 중점을 두고 추진을 하겠다. 이것을 내걸었습니다. 이것이 소위 영어로 New Southern Policy, 신남방 정책이라고 불린 것이고요. 지금까지 쭉 추진이 되어 오고 있는 문재인 정부의 대표적인 외교 정책입니다. 신남방이라고 하는 것은요, 아세안 10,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 동남아시아 10개 나라에다가 여기에는 이제 인도까지, 남아시아에 속하는 인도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국가적으로 치게 되면 11개 나라인데요. 이것을 이제 신남방 지역으로 부르게 되고요. 대통령 직속 신남방 정책 특별위원회가 만들어졌고, 이제 다양한 신남방 관련 외교를 진행을 해 왔습니다. 이 아세안 쪽에는요, 특히 자카르타의 아세안 외교부를 신설을 했었고요. 여기에 그 차관을 지내신 분이 새로운 대사로서 임명이 되는 수준의, 즉 신남방 지역을 4강 외교에 준하는 수준의 급으로다가 격상을 시켰다는 그러한 특징도 여기에 이제 포함이 됩니다. 자, 키워드를 보게 되면은요, 신남방 정책은 평화 플러스 번영 플러스 사람, 이 세 가지 P로 시작되는 요 세 가지 개념만 이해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평화가 피스죠. 그 다음에 번영이 prosperity고요. 그 다음에 사람이 여기 들어갑니다. 그래서 피플, 이렇게 해서 3P 정책이라고 우리가 많이 얘기를 하는데요. 그래서 신남방 정책은 사람 중심의 평화와 번영 공동체를 추진한다. 또 그것을 위해서 상호 협력을 해 나간다. 이것이 이제 큰 구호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 3P로 대표되는 평화, 번영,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요, 아세안의 을 나타내는 아세안의 가장 중심적인 개념인 아세안 헌장에도 나와 있는 이 개념하고도 그대로 일치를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아세안 공동체는요, 정치안보 공동체 플러스 경제 공동체 플러스 사회문화 공동체를 지금 지향을 하고 있습니다. 2015년부터 이 공동체가 출범이 됐고요. 그러다 보니까 정치안보는 결국 평화의 문제 P, 그 다음에 경제의 문제라고 하는 것은 번영의 문제 prosperity, 그 다음에 사회문화 공동체라고 하는 것은 소위 사람 중심의 또는 이제 사람을 지향을 하는 그러한 공동체를 만들어 가겠다라고 하는 것이 아세안의 큰 하나의 골이거든요. 이 골에 우리나라의 신남방 정책도 그대로 매칭이 돼 있다. 즉 같이 간다. 그러한 맥락에서 우리 한국도 같이 동의를 하고 같이 상호 호혜적으로 상생 발전을 하자. 이런 식으로 이제 신남방 정책의 큰 틀은 추진이 되었습니다. 신남방 정책을 보게 되면은요, 이 3P는 먼저 전체적으로 16개 과제를 추진하자 이렇게 설정을 했어요. 그래서 사람 같은 경우에는 사람 영역이라면은 뭐 상호 방문객을 확대한다, 쌍방 문화교류를 한다, 인적 자원 역량을 강화한다, 또는 공공행정 역량 강화를 한다, 상호 체류하는 국민들의 권익을 보호하자, 또는 전체적으로 삶의 질을 개선을 지원을 하자 등등. 이것이 이제 사람 영역이고요. 사람 영역에 속하는 과제들이고요. 그다음에 상생 번영, prosperity, 경제적인 영역이죠. 무역 투자를 증진하자, 연계성 증진을 위해서 인프라 개발에 적극적으로 참여한다. 중소기업 등 시장 진출을 지원을 한다. 신산업 및 스마트 협력을 통해서 혁신 성장 역량을 제고하자. 또 국가별로 맞춤형의 협력 모델을 개발해서 상호 협력하자. 이것이 이제 상생 번영에 들어가게 되는 과제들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평화 영역이죠. 평화 영역은 주로 이게 바로 정치 안보 영역인데요. 정상 외교나 고위급 외교 등등 이런 교류를 활성화하자. 한반도 평화 번영을 위한 협력을 강화하자. 국방 방산 분야 협력도 확대를 하자. 그다음에 역내 테러나 사이버 범죄 또는 해양 안보 공동 대응을 하자. 역내 긴급 사태에 대한 대응 역량을 강화하자 등등. 이것이 이제 평화 분야에서의 과제로서 이렇게 설정을 했고, 우리 대한민국은 요 16개 과제를 중심으로 지난 4년간 이것을 쭉 추진을 해 왔습니다. 자, 그것이 이 16개 추진 과제로서 정리가 되는 3개 영역, 사람과 번영과 평화라는 영역 속에서 우리가 신남방 정책을 이제 제시를 하고 그것을 구체화시켰었는데요. 바로 2년 전인 2019년도 11월 달에 부산에서 제3차 한 아세안 특별정상회의가 열렸습니다. 그리고 이때는 이제 제1차 한 메콩 정상회의도 이때 같이 동시에 개최가 되었는데요. 이때 이제 문재인 대통령이 신남방 정책 2년이 지난 후에 신남방 정책의 향후 더 이제 발전시키는 방향으로서의 신남방 정책 플러스, NSP 플러스, 신남방 정책 플러스를 제시를 하는데요. 이 제시를 한 7개 전략 방향, 일종의 7개의 이니셔티브를 이때 부산 회의에서 다시 동남아 국가들에게 제시를 합니다. 이 7개의 영역을 보게 되면은요, 첫째가 이제 보건 의료 협력 분야, 두 번째 교육과 인적 자원 개발을 위해서 더욱 노력을 하겠다. 세 번째가 문화 교류를 촉진시키자. 네 번째, 상호 호혜적인 무역과 투자를 촉진시킨다. 다섯 번째, 농어촌 지역 및 도시 인프라 개발을 위해서 노력한다. 여섯 번째, 미래 산업 협력을 더욱 증진한다. 미래 산업이라면 이제 4차 산업 분야라든지 스타트업이라든지 등등 과학기술 분야에서의 리서치 R&D 영역 쪽에 소위 미래 산업 쪽에다가 더욱 협력을 강화하자. 마지막 일곱 번째가 기후변화라든지 또 자연 재난에 대한 대응 또는 해양 보호 문제, 초국가적 범죄 문제 등등 소위 초국가적으로 발생하는 여러한 이슈들에 대한 협력을 강화하겠다. 이렇게 7가지의 전략 방향 이니셔티브를 제시를 했습니다. 이것이 이제 신남방 정책 플러스로서 동남아 국가들에게 제시가 됐죠. 자, 정리를 해보면은요, 저는요, 개인적으로 이렇게 신남방 정책이 문재인 정부에서 중요한 외교 과제로서 제시가 되고 이것을 추진해 온 것은 매우 현명하고 잘한 정책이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평가를 합니다. 특히 이 아세안이라고 하는 지역은요, 우리나라에게 그 무역 투자 분야에서도 또한 건설 산업 분야에서도 모든 영역에서 우리 대한민국이 제2위의 대상 지역이에요. 그 다음에 2019년도 통계만 보더라도 상호 방문객 수가 1,300만 명이라고 하는 엄청난 국민들이 상호 간에 교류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한국 안에 들어와 있는 동남아인들만 하더라도 상당한 규모고요. 뭐 노동을 위해서 들어왔건 국제결혼을 통해서 들어왔건 또는 요즘엔 또 유학생들도 굉장히 많이 들어와 있거든요. 이러한 유학생들까지 포함을 했을 적에 우리 한국에 들어와 있는 동남아 사람들의 규모라고 하는 것은 매우 많이 늘어났고요. 앞으로도 또 그러한 추세는 계속되리라고 봅니다. 저는 신남방 정책이 추진하고 있는 이런 다양한 과제라든지 이니셔티브의 방향성에 대해서는 동의를 하는데요. 제가 좀 더 강조하고 싶은 것은요, 결국 동남아 사람들의 입장에서 상호 호혜한다, 상호 협력한다라고 하는 것은 상대방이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무엇을 기대하고 있는지, 무엇을 우리 대한민국과 같이 노력을 하면 좋을지에 대한 우리의 정확한 인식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결론적으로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은요, 동남아 사람들이 한국을 바라볼 때 가장 부러워하면서도 또한 요청하고 싶은 분야가 바로 사람에 대한 영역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 중심의 또는 사람을 지향을 하는 이러한 노력을 하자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는 방향성이 굉장히 잘 설정이 되어 있는데요. 여기에 대해서 좀 더 우리가 더 노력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더더구나 저는요, 이러한 사람의 지향의 이러한 공동체를 서로 발전시키는 데 있어서는 교육의 영역에 대한 이러한 지원이라든지 협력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교육은 한 번 실시한다고 해서 금방 효과가 나타나거나 외교적인 성과로 드러나는 것은 없습니다. 그야말로 오래고 꾸준한 투자와 그러한 노력이 집중될 적에 마지막에 가서 나타나고 있는, 그러나 가장 강력한 절대로 후회하지 않는 그런 투자라고 저는 확신을 하거든요. 제가 여러 가지 측면에서 동남아를 연구를 하고 또 조사도 하고 상호 교류를 하면서 제가 느낀 가장 중요한 과제는 결국 우리 사람과 사람 간에 서로 인식을 더 좋게 만들고 그거의 바탕이라고 하는 것은 서로가 갖고 있는 소위 인적 자원의 힘, 이것을 서로 교류하면서 강화시키는 거라고 저는 확신을 갖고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우리 대한민국은요, 동남아 사람들에 대한 교육 또는 그들이 우리 한국에 대해서 생각하고 있는 여러 가지 한류라든지 이런 거, 소위 문화적인 현상에 대한 이런 어떤 존경심이라고 그럴까, 어떤 호기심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한국 사람들의 능력에 대한 기대거든요. 또 그렇게 자신들도 그런 쪽에 투자와 그런 쪽에 어떤 발전을 하고 싶은 것이 가장 강력한 그들의 희망사항이에요. 그래서 저는 요즘 물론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상호 간의 교류라든지 것이 많이 막혀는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대비해서 우리가 지금도 더 준비하고 더 정책적으로 집중시켜야 될 분야라고 한다면은 보건 의료 분야의 협력 못지않게 교육과 인적 자원에 대한 투자와 또한 개발, 거기에 적절한 맞춤 형식의 그러한 프로그램들이 개발이 돼서 동남아와 한국 간에 서로가 상생하면서 발전할 수 있는 그러한 길을 더 생각하고 정책적으로도 더 지속적인 지원이 이루어져야 된다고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문재인 정부가 추진하고 있고 또 지금도 가장 중요한 외교 과제로서 제시해 놓은 신남방 정책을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드렸고요. 향후에도 이런 신남방 정책이 4강 외교 못지않은 그러한 성과와 그러한 기대를 갖고 추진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오늘 말씀드렸습니다. 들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